방송대 2016학년도 2학기 시간제 등록생 모집이 7월 20일부터 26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시간제 등록제는 학점은행제의 일환으로 운영되는 제도로서 대학에 개설된 교과목을 수강하고 성적을 취득할 수 있으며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또한 학점이 누적돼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했거나 졸업 예정자, 법령에 따라 같은 수준의 학력이 인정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시간제 등록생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시간제 등록생의 지원을 원하는 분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서를 작성, 제출할 수 있으며 모집 기간은 오는 7월 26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36차 APEC 이러닝 연수단이 지난 7월 15일 방송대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 연수단은 중국 국립교육과학연구소 루오리 연구원을 비롯해 APEC 8개 회원국 교육 분야 실무자 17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연수단은 방송대를 방문해 실제 이러닝 교육 현장을 견학하고 이러닝 정책 우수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또한 방송대 사례를 통해 이러닝 교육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디지털 미디어 센터 견학을 통해 교육 콘텐츠의 제작 과정과 현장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견학 과정이 이웃 국가의 이러닝 교육 환경 조성과 방송대 교육 콘텐츠의 홍보 보급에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독일 박스오피스 1위, 500만 부 판매를 기록한 세계적 베스트셀러 원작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 나의 산티아고가 7월 14일 정식 개봉을 앞두고 방송대 디지털 미디어 센터 스튜디오에서 시사회를 가졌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센터는 지난 2012년부터 작품성과 대중성을 고루 갖춘 영화를 골라 학우 및 시민을 대상으로 시사회를 갖고 있습니다. 독일 코미디언의 순례길 여정을 담은 영화 나의 산티아고를 선정해 7월 12일 개최한 올해 첫 번째 영화 시사회에는 방학을 맞은 학우들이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200명을 훌쩍 넘는 관객이 찾아와 방청을 위한 번호표는 일찌감치 동이 났고 방송대 시사회 사상 처음으로 객석에 보조석까지 설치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센터는 시사회를 계기로 방송대를 방문한 사람들이 우리 대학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고 앞으로 좋은 영화를 선정해 올해 서너 차례 더 영화 시사회를 가질 계획입니다. 방송대 신문 이유리입니다.